양도비 영원에 모든 인테리어 비용까지 해서 양도를 하겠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걸 기회로 보고 인수하는 게 맞을까요? 안녕하세요, Jaehee입니다. 요새 직장인 부업으로 에어비앤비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으시죠? 또 현재 코로나 때문에 에어비앤비 양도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기회로 보고 인수하는 게, 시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이전부터 저는 직장 외 수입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에어비앤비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최근 여행 사업이 타격을 받고 있죠. 따라서 에어비앤비 사업을 접는 분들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양도비 영원에 모든 인테리어 비용까지 해서 양도를 하겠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걸 기회로 보고 인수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실제로 나온 매물 중에 괜찮다 싶은 것을 보러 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저는 에어비앤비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불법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내 법에 따르면 에어비앤비를 합법적으로 운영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일단 오피스텔에서 운영하는 것은 모두 불법이고요. 농어촌 지역에서 운영을 하거나 혹은 제가 직접 거주를 하면서 운영을 해야 합니다. 반대로 단속이 되었을 시에는 최대 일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주어집니다. 벌금형은 흔히 저희가 말하는 빨간 줄이 그어진다는 건데요. 바로 전과 기록이 남는 것입니다. 전 이걸 알아보면서 굉장히 의아했던 게 이 에어비앤비 창업이 요새 직장인 투잡으로 굉장히 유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알아보았던 물건도 그 오피스텔 물건이었는데요. 양도하시려는 분께 법과 관련된 내용을 물어보니까 당당하게도 본인은 뭐 관련 법규에 의거해 필요한 그 어떤 사항도 등록을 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본인은 단속에 한 번도 안 걸렸으니까 괜찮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걸리지만 않으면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에어비앤비나 숙박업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관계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본업이 있는 직장인이 사이드 잡으로 혹은 투잡으로 이렇게 에어비앤비를 하는 것은 좀 고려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에어비앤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 텐데요. 사전에 꼭 제가 말씀드렸던 이 합법인지 불법인지 관련된 법규 꼭 알아보시고 나서 결정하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